안녕하세요. 엑셀 로또 필터링의 럭키도키입니다. 최근 몇 주간 해외 체류 중이라 그런지 적중률이 회복될 기세를 보이지 않고 있는 관계로 이번 주는 자숙의 시간을 가질까 생각했었는데요. 그래도 혹시나 기다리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늦게나마 짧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 예측법 중 일부는 몇 주째 배출수를 못 내고 있고 특정 예측법은 랜덤 수준보다 못한 실적을 내는 경우도 있어서 대대적인 개편을 고려 중입니다만, 현재 구형 노트북으로 자료 만드는 데 한계가 있다 보니 다음 주까지는 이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는 로또 뉴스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천구십삼 회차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일에는 천구십삼 회차 당첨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십 번, 십칠 번, 이십이 번, 삼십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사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당첨번호가 비교적 전 번호대에서 골고루 등장한 반면에 수동 당첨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로또 예측하시는 분들이 예상치 못한 번호에서 많이 배출된 것 같습니다. 자동 아홉 분, 수동 한 분, 반자동 세 분, 총 열세 분이 십삼억 구천만 원씩 받게 되셨습니다. 네, 이번 주는 당첨자가 비교적 많은 편인데도 실수령액이 십삼억으로 꽤 높은 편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지난 천구십삼 회차 일 차 필터링 결과로 마흔한 개의 선택수를 선정하였습니다. 네, 겨우 네 개의 숫자를 제외하는 가운데 당첨번호가 두 개나 포함되면서 시작부터 좋지 못한 결과를 보였는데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서른두 개를 선택하는 이 차 필터링 결과에서는 여기 십 번이 추가로 제외되면서 당첨번호 삼 점 오 개를 포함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마지막 스물다섯 개를 선택하는 삼 차 필터링에서는 여기 십칠 번과 삼십오 번까지 제외되면서 결과적으로 일 점 오 개를 포함하는 아주 저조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아, 그만해, 그만해.
네, 사실 저조한 적중률이 이어지면서 의욕도 떨어지고 합니다만 로또 인생 새옹지마 고진감래, 네, 뭐 그런 마인드로 이번 주도 한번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구십사 회차 당첨번호 예측 결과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다른 예측법들은 생략하고 비교적 적중률이 꽤 높은 편인 과출연번호 제외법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번호대에서는 십팔 번이 제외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구 회 중 사 회나 등장했고 십 회 중 사 회 이렇게 여러 번 등장했기 때문에 아, 이번엔 그만 등장할 것 같다 이런 의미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뒷번호대에서 보시면 삼십 번이 육 회 중 삼 회나 절반이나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십팔 번, 삼십 번 두 개의 숫자가 제외되었습니다. 네, 이번 주는 나머지 예측법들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고 종합적으로 선정된 최종 필터링 결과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필터링 결과 서른여덟 개의 선택 추천수입니다. 네, 상대적으로 다른 회차에 비해서는 일 차 필터링 결과로 많은 숫자가 제외된 편입니다. 다음은 스물아홉 개의 선택수를 추천드리는 이 차 필터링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개의 선택수를 추천하는 삼 차 필터링 결과입니다. 네, 이번 주는 잘 맞지는 않는 예측법별 제외수를 하나하나 별도로 소개하지 않고 핵심적인 부분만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천구십사 회차에는 부디 부활의 승전보가 울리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부족하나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